안녕하세요, 솜아빠입니다. 요즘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 시기가 오면 자동차에서 가장 먼저 반응하는 게 바로 타이어 공기압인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타이어 저압 경고등이 떴습니다. 작년 십일월 초에 타이어 공기압 순정 키트 사용 영상을 올렸던 걸 보면 거의 같은 시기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공기압을 냉간 기준으로 삼십육에 맞추는데요. 이게 저한테는 가장 편안한 공기압이더라고요. 사람마다 생각이 좀 달라서 무조건 이렇게 맞춰라 하긴 좀 그렇지만 각 차량 문짝에 표준 공기압이라는 게 붙어 있으니 그 기준을 참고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겨울이 시작될 쯤에 공기압 저압 경고가 뜨는 이유는 기온이 떨어지면서 타이어 안에 있는 공기들의 활동량이 줄어 발생하는 거라 대부분 공기압을 넣어주면 해결됩니다. 그런데 만약 공기압을 넣었는데도 계속해서 공기압이 빠지거나 경고등이 사라지지 않으면 보험사를 부르시거나 카센터를 방문하셔서 점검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도 작년에는 순정 키트를 사용했는데요. 막상 이걸 또 사용하려니까 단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일단 시거잭 타입이 아닌 배터리에 물리는 방식이라 사용하려면 시동을 킨 채로 후드를 열고 배터리 커버를 열어서 이 집게를 플러스 마이너스 순서에 맞춰서 끼워줘야 하는데 잘못해서 순서를 반대로 하면 배터리가 고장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소음이 굉장히 심하다 보니 주차장에서 쓰기가 민망하더라고요. 게다가 이 표시되는 눈금이 정확하지가 않다 보니까 네 짝 똑같이 맞추기가 어려워서 넣었다가 다시 뺐다가 굉장히 번거로웠습니다. 앞으로 매번 이렇게 번거로운 작업을 반복하려니까 도저히 이건 아니다 싶어서 오늘은 메이튼에서 나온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 탱커블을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이벤트도 포함되어 있으니 영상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디자인부터 너무 깔끔하고 화면에 표시되는 숫자들이 크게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직관적이고요. 무게도 가벼우면서 함께 제공되는 파우치에 넣어 들고 다니기도 너무 좋습니다. 바닥면이 고무로 되어 있어서 잘 미끄러지지도 않고요. 영 점 일 단위로 공기압을 설정할 수 있어서 공기압 맞추기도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이 있어서
갑자기 천천히 넣기. 어우, 삼십육 대니까 자동으로 꺼졌어.
내가 설정한 공기압이 되면 자동으로 정지됩니다.
어, 빼봐.
배터리 용량도 타이어를 연속 열여섯 개까지도 넣을 수 있다고 하니 굉장히 넉넉한 편입니다. 아까 순정 키트가 너무 시끄럽다고 했었죠. 이 탱커블은 조용하다 할 정도는 아니지만 소음을 상당히 많이 줄였고요. 또 과열 방지를 위해 쿨링 팬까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기도 합니다. 만약 어두운 밤에 급하게 사용하셔야 한다면 따로 폰으로 후레쉬를 킬 필요도 없습니다. 엘이디 기능이 다양하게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응. 응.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타이어 공기압. 겨우 일 년에 한두 번 쓰려고 제품 구매하기가 꺼려지시죠? 이렇게 뒤쪽을 보면 다양한 노즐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타이어뿐만 아니라 우리 딸내미 튜브, 장난감 같은 다양한 제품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심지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이 가능해서 그냥 일 년 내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광고라서가 아니라 진짜 하나쯤은 있어야 되는 아이템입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이 메이튼 탱커블 딱 한 분께 제가 직접 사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개인 사비로 진행하는 거라 많은 분들께 못 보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신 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 남기실 때 탱커블이라는 단어를 포함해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개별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점차 유튜브 수익이 늘어나게 된다면 꼭 더 많은 분들께 되돌려드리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평생 무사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